귀신도감, 문서. 이건가 보다. 아닌데? 린다의 일기장. 이 마을은 오랫동안 방치되어 큰 도로로 이어지는 다리마저 붕괴되어 있다. 모두들 이 마을을 조사하는 것에 흥미진진해하고 있다. 아, 그래요? 다들 흥미진진한가 보네요. 얘 뭐 똥 쌌어? 얘 바지에 똥 쌌나봐 얘. 너 하기스 찾냐? 걷는 게 이상한데 얘. 아, 버그났다. 버그났어. 안 움직여. 자, 이렇게 동료 한 명을 없앴습니다. 어, 아, 움직이네요.
Wow, a place like this actually exists.
똥파리 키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맵 곳곳에 똥파리가 많네.
Hey, look. That school is huge.
들어왔습니다.
Oh, hey, doesn't that seat look exactly like the one we used to hang out on in elementary school? Let's sit there for a bit. Reminds me of the first time we met. <laughs> You still remember, don't you?
Oh, I see. Typical girl time.
Hey guys, we're about to check out the inside. Wanna come?
어, 너나 해. 어, 너나 해.
Eh, maybe later.
어?
Okay, your loss.
싸다구를? 싸닥션을?
Hey, where are you guys running off to? You two, stay
Uh,
목을 조르고요?
here, okay?
where are we going now?
Hey, be careful!
I so need a massage.
Yeah. I remember the weather was cloudy. Just like this. Our ride never showed up. We clicked right away, didn't we? We clicked right away, didn't we? Do you remember when we used to be in Girl Scouts together?
싸대기 맞아서 지금 화났어.
Oh, who was that one teacher? He disguised himself as a pochong. Oh, I was so freaked out. But you weren't even fazed, and you threw a rock at him. No, it was more like the size of a boulder. <laughs> Come to think of it, you were always kind of like my personal bodyguard. Not for free, though. Right, sis? <laughs> Hey, I haven't called you sis in a long time.
네, 처음입니다.
<laughs> uh, hold on.
오, 방금 뭐였어?
They've been in there for a really long time.
귀신 들린 거 아니야?
We should probably go check on them.
방금 좀 이상했는데? 주인공이 귀신인가봐 이거. 내가 사진 찍어줄까? 오! 방금 뭐였어? 방금 뭐였어? 오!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사진 보자. 이거 뭐 있을 것 같아. 없네? 뭐지? 겁나 극혐인데?
Holy crap.
네, 한글 패치 있어요.
That was like some kind of crazy museum tour or something.
먼지일 것 같다고 생각한다고요?
What the? It's already dark out? How long were we in there anyway?
Oh, wow. It really is getting late. Okay, kids, gather round. It's time to head back. Hey, where's Yayan?
야얀?
Ah, oh, crap. Where the heck did he run off to now?
야얀 투레. 그냥 게임이 영어 버전이 있는 거겠죠? 보이스가? 여러가지 언어를 지원할 텐데 그중에 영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얘 이상해 얘.
Jan! Hey! Yayan!
Yayan!
오, 얘 봐, 얘 이상해, 얘, 얘 이상해, 얘. 얘 왜 이래?
Try calling his phone.
I'm trying to right now, Miss Siska.
저 뒤에 쟤 왜 저래, 걷는 거.
Jan! Yayan!
신내렸나? 오! 뭐죠? 고양이 눈같이 뭐가 눈이 이상했어? 뱀눈, 뱀눈이었어, 뱀눈. 개안한 거야? 휴가 일족이었어? 벼크간!
여고세요? 여고세요. 아, 문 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래요? 제작자가 개소리하고 있네. 딱 봐도 귀신 나올 것 같이 생겨가지고. 죽을라고 제작사? 제작자 주, 혼날라고 아주. 어, 이거, 이거 시점 왜 이러죠? 됐다. 가자. 가는 거야. 힘과 꿈이 가득한 그곳으로. 아, 아, 끊어져 있네요. 네. 저기서 떨어지면 안 되죠. 죽죠. 엄마가 높은 곳은 조, 조심하라 그랬어. 어, 서코라, 아토, 렌타라, 아, 렌자라. 어, 서코라, 아토, 렌자라. 뭔 소리야, 씨. 아모야? 경상도 오견, 경상도 사투리에요, 저거? 뭔 소리야? 웬 강아지 소리가 나는데? Private number, incoming call. 린, 린다. 오! 오씨. 뭐 나올 것 같아, 뭐 나올 것 같아. 눈 감아, 눈 감아, 뭐 나올 것 같아. 눈 감아, 눈 감아. 소리, 소리 줄여. 뭐죠? 분위기 보소? 아템점. 어, 아템 없네요. 이게 뭐야? 와, 분위기 봐. 아, 공략 보... 아? 이걸? 아, 구석에 갇혔어.
귀신도감이 갱신되었습니다. 어디가 이 돼지야! 이리와! 오늘 널 통구이해버리겠어. 이 녀석. 제발. 오, 뭐야! 아주, 어, 누구시죠? 어, 얘 뭐야? 쟨 죽도, 죽지도 않네, 쟤는. 아, 이거 재설치를 했는데도 이렇게 막 엄청 끊기네요. 어쩔 수가 없네. 이거 게임 자체가 이런가 봐. 하... 어, 막 엄청 끊기죠. 어쩔 수가 없네. 누구시죠? 뭔 소리야? 누구세요? 오! 잡았죠? 오케이. 귀신도감이 갱신됐대요. 볼까요? 오! Oh my god! Oh shit! 오! 많이 아프겠는데? 귀신도감이 어딨어 근데? 여기 있다. 순델. 순델 보롱. 어, 아, 죄송합니다. 바비. 바비? 김바비? 김바비? 대구 사이버대학. 그 김바비 아니야? 어?
겁나 끊겨. 이거 계속 계속 쥐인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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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둥치. 지금 뭐 하는 거지? 혹시 깨진 분들 좀 도와주시면 안 됩니까? 어, 네, 말씀해 주세요. 이거 어지러워가지고 이거 못하겠거든요. 좀 도와주시면은. 다는데 나만 그래. 내 컴퓨터가 이상한가? 윈도우 텐이랑 안 맞나봐 이게. 이게 뭐야? 어, 오늘은 일이 바빠서 통금 시간에 늦을 뻔했다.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되지만 이 마을은 목요일 밤에 외출하는 것을 엄격히 금하고 있다. 이웃에선 그것을 미신적인 넌센스라고 날 꾸짖었다. 타지인으로서 이 지역의 전통을 받아들여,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곳엔 그런 것을 많이 존재하고 있는 것 같다. 뭔 소리야, 씨. 어, 다른 분들은 안 끊긴다는데 내 컴퓨터에서만 끊기나봐 이거. 재설치했는데도 끊기거든요. 어? 막힌 길? 아, 네, 들어가세요. 오늘 후원 진짜 감사드립니다. 제가 재밌는 게임 많이 사서 내일부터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이제 쟤 무섭지도 않아 이제. 아, 이거 그 재부팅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어? 뭐 있다. 발견! 잭롯. 신비한 힘을 내고 있다. 복도 끝에 길 끊어진 곳에서 사진 찍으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끊기는 거 극혐. 오. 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 얘 무서워. 어디죠? 거기가? 복도 끝에 끊어진 데가 어디죠? 어, 뭐였어? 뭐야 이거? 뭐 있나봐 여기.
없는데요? 오! 오! <laughs> 오! 개가 개깜놀했다 진짜. 와 씨. 이 층 끊어진 길을 찾으셔야 된다고? 이 층 끊어진 길이 어디예요? 이거 한 바퀴 돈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이거 원입니다. 혹시 해보신 분이 계시면은 저 좀 도와주세요. 얘는 뭐야?